시작. 했어요.
아,
자, 이상한 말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
말.
이것이 당신 때문에 Q&A가 점점 <laughs> 밀렸습니다만.
뭐, Q&A 시작할까요?
네.
나무위키에서 나왔습니다. 키가 15.0cm라고 보도되어 있는데 사실입니까?
네, 아니에요. 이거 다커행이에요.
아니, 사실입니다라고 써있잖아요.
이거, 아, 사실입니다.
사실입니다. 예.
아, 이거 누구 남자 거예요? 자, 일단 다음으로 갑시다. 자,
자, 다음 질문. 몇 살이십니까?
네, 13세예요.
지랄.
뭐, 13세 맞잖아.
아니, 여기 질문에 조랄이라 써있잖아.
아, <laughs> 아니, 다음 질문입니다를 말했었어야지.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너 누구야? Fuck you.
저요? 저, 네온다크입니다.
오케이, 다음 질문 뭐였을까요?
이건 다음 질문이랑 같이 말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왜 다르셨,
다음 질문입니다. 먹기 위해 산다 vs 살기 위해 먹는다.
먹기 위해 산다.
이렇게 다음 질문입니다. 와, 드디어 Q&A가 시작됐. 1번, 님은 쌈생인가요?
누구겠니? 그럼 다음 질문으로 일단 넘어.
자, 다음 질문입니다. 심영이에게 김쌈장인가요?
그러겠어요. 제가 김삼정이었으면 저 학교에서 인싸됐어요.
2번 오펜무?
원래 팬티가 무슨 색깔이지? 아, 예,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콧구멍이 500원짜리 들어가요?
나 500원 있었나?
자, 김쌈장은 콧구멍에 500원 대신 5,000원 들어갑니다. 로블이 얼마 썼어요?
누구래요?
예. 월공 언제예요?
네, 1000명 되면요.
오늘 바지색 뭐예요?
네? 빨간색이요. <laughs>
오늘 셔츠색 뭐예요?
안 입었는데요?
피부색 뭐예요? 이 새끼는 나비족이기 때문에 파란색입니다.
빨간색이에요.
아, 맞다. 쌈장이구나. 손톱에 떼껴 있나요? 발가락에 떼껴 있나요?
없다고. <laughs>
마지막으로 씻은 게 언제예요?
오늘이요.
생일 언제예요?
내가 며칠이었지?
어?